반갑습니다. 여기에 오늘 배관공사, 배수공사지, 그지? 배수공사를 합니다. 지금 물 빠짐, 그 배수공사 축사에. 그 요즘 축사도 전부 다 그 공장식으로 아주 잘 짓습니다. 그죠? 축사가. 그 배수공사, 뭐, 위에 판넬 공사, 뭐 이래가지고.
기계이 바꿨나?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오래간만입니다.
그거는
지금 배관공사를 합니다. 축사에. 지금 건물공사는 다 됐고, 노래가 이제 공구리를 치면 되지. 바닥 공구리를. 레벨로 잡아가지고 수평, 그지? 수평 레벨로 잡아가지고 쪽발로 막 잘합니다.
어? 14전.
지금
배관이 높아갖고 마감 다 짠다고 파이프를 좀 바로 얼마 안 되나요?
이 작업하는 게 그 맨홀이다, 그러지.
50 하나 60 하나 됐다.
그래 배수 맨홀.
됐습니까 이게?
예예, 맞습니다.
예, 됐습니다.
배수 맨홀 공사.
다 이런 데면 일요일 날 그러면 우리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
물 기울기를 잡아가지고 레벨로 맞춰가지고 배수가 잘 되도록 하는 공사입니다. 배수 공사. 잘합니다.
우측에는 축사 최신식으로 아주 멋있게 지었습니다. 축사 배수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요즘은 축사도 공장처럼 잘 짓습니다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.